안녕하십니까? 유니크티비의 이성필 목사입니다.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 일서 오 장 십팔 절입니다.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범죄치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. 하나님께로서 나신 자가 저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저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. 아멘. 오늘 함께 은혜 받을 주제는 예수 품 안은 안전하다입니다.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칠 장 십오 절에 내가 비옵는 것은 저희를 세상에서 데려가기를 위함이 아니요 오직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라고 기도하셨습니다. 요한이 요한 일서 오 장 십팔 절에서 말하는 바가 바로 이것입니다. 우리는 여기에서 분명 주님의 기도 내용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. 유다도 같은 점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. 유다서 이십사 절에 보면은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어 즐거움으로 서게 하실 자, 바로 이것입니다. 우리는 찬송가에서도 계속 같은 내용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그 찬송가들은 과거에 그 백성들을 지키시고 붙들어 주셨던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. 윌리엄 윌리엄스가 작사한 것입니다. 나그네와 같은 내가 힘이 부족하오니 전능하신 나의 주여 내 손 잡고 가소서. 어거스티스 탐네이디도 그리스도가 자신을 지키시며 돌보아 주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지극히 높으신 보호자 계시니 보이지는 않지만 영원히 내 곁에 변함없는 신실함으로 구원하시며 전능함으로 다스리시고 명령하시네. 그가 웃으시니 위로가 넘치고 은혜가 이슬처럼 내리네. 기쁨으로 지키시는 영혼을 구원의 담으로 두르시네. 아멘.
과거에 그 백성들을 지키시고 붙들어 주셨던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 하나님이십니다. 할렐루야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